오늘은 이름도 낯선 희귀질환 에드하임 체스터병을 주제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. 암보험금 지급 문제도 있다고 하는데 변호사님 바로 설명 부탁드립니다.
이 병 진짜 생소하지. 에드하임체스터, 흔히 ECD라고 부르는데 전신에 퍼질 수 있는 어떤 조직구계 질환을 의미를 해. 쉽게 말하면 면역계 세포가 온몸에 막 여러 장기에서 자꾸 증식하면서 문제를 일으키는 병이야. 뼈, 폐, 심장, 뭐 심하면 뇌, 뭐 콩팥 다 침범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위중할 수 있는 병이야.
그럼 이게 암인가요? 아니면 자가면역 질환이에요?
그게 분쟁의 핵심인데 최근에는 WHO에서도 ECD를 클론성 질환, 그러니까 일종의 혈액 종양으로 분류를 하고 있어. 특히 뭐 2016년 WHO 기준부터는 뭐 조직국에 들어가. 그러니까 완전히 양성이라고 보기 어려운 거지.
그럼 이렇게 예후가 안 좋은데 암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이론적으로는 당연히 가능한데 특히 요즘에는 유전자 변이가 좀 확인이 되면 암처럼 표적 치료를 받기도 하고 실제로 항암제 처방도 이루어지거든. 그래서 병원 측에서는 이거 암 같은 거다, 종양성 질환이다 이렇게 보고 어떤 의사들은 C코드로 진단하는 경우도 있어.
그런데 보험사는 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해요?
보험사는 주로 두 가지 논리로 이제 버티는 거지. 첫째, 요거는 악성 신생물이 아니다. 둘째, 이제 D76.3으로 코드가 발급이 되거든, 보통의 경우에. 그래서 D76.3 같은 양성 코드로 진단됐다는 이유, 그 두 가지로 지급을 거절해. 그리고 특히 한국표준 질병코드 KCD라고 하지. 아직도 이 병에 대해서 명확하게 C코드가 없어서 이걸 근거로 지급을 안 하겠다는 거지.
그럼 ECD로 암보험금 받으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해요?
일단 첫 번째는 진단 코드가 C로 부여되느냐. 예를 들어 C96이나 뭐 조직구계 종양에 해당하는 코드 뭐 이런 거 적용받을 수 있어야 되고, 두 번째는 병리학적으로 이게 신생물, 즉 종양임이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야 돼. 세 번째는 치료 내용이 굉장히 중요해. 항암 치료나 표적 치료를 받았다면 암 치료로 인정받을 가능성이 있는 근거가 되지.
치료 내용도 중요하네요.
그럼 실제로 유전자 변이 있는 경우에 벨로라페닙 같은 표적 항암제로 치료를 하는데, 이건 혈액암이나 뭐 어떤 흑색종 환자들이 쓰는 항암제랑 같은 계열이야. 그래서 이런 치료를 받고 있는데 보험금 지급을 거절당하면 그 자체가 굉장히 뭐 반박 포인트가 될 수 있지.
혹시 저희가 진행해서 보험금 받은 사례가 있을까요?
드물지만 있어. 최근에 그 ECD 환자 중에 병리 보고서에 조직구계 신생물, 뭐 클론성 증식 소견, 그리고 뭐 표적 치료 이력까지 다 있었어. 그런 사례가 있었거든. 그 케이스에서는 C96.8로 코드 부여됐어. 그래서 암보험금 지급됐어.
결국 자료를 얼마나 잘 갖췄는지가 중요하겠네요.
그렇지. 그 에드하임 체스터는 이름이 일단 굉장히 낯선 게 좀 그래. 그지? 그 기준도 굉장히 애매해. 이름만큼이나 기준도 애매해. 그래서 자료가 없으면 보험사는 무조건 암 아니라고 밀어붙이지. 내가 보험사라도 그러겠지. 병리 조직 검사, 유전자 검사, 치료 내용, 그리고 진단 코드까지 하나라도 빠지면 보험금 받기 진짜 어려워. 그래서 반드시 모든 기록 정리해서 전문가한테 좀 보여주고 좀 검토 받으시는 게 첫걸음이야.
오늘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거는 절대로 혼자 해결 못할 것 같아요.
맞아. 특히 에드하임 체스터는 단순히 병명만 놓고 보면 보험금 진짜 못 받을 것 같은데 실제 내용 들여다보면 어떻게 보면 암보다 더 위험한 경우도 굉장히 많아. 그래서 치료 방식이나 병리소견, 유전자 검사 결과까지 갖춰지는 경우에 보험금 받을 수 있는 길은 분명히 있어. 그래서 결국의 핵심은 내 질병을 어떻게 문서화하느냐야. 내가 늘 강조하지만 절대 보험사 말만 듣고 포기를 하지 마. 자료가 부족하면 만들고 근거가 약하면 보완하면 돼. 희귀질환일수록 싸움의 전략이 더 중요하지.